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요즘 아주 핫한 보수 집단의 소식입니다. 특히 요즘 이 집단에서는 변절자가 그렇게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타협이 절대 불가능하기로 유명하고 정말 보수적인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 이 단체, 과연 어떤 단체일까요? 바로 얼죽아 협회입니다. 감이 전혀 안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힌트입니다. 아이고, 이 힌트가 93.9는 아니고요. 93.9는 라디오 주파수입니다.
CBS.
바로 이 아이스 커피와 관련이 있는 협회입니다. 축약어인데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커피. 아무리 추운 겨울에도 난 반드시 아이스 커피만 먹는다. 이런 분들이 모인 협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 너무너무 더운 여름날에 토속촌, 경복궁역 가면 토속촌에 사람들 엄청 서 있잖아요. 그걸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삼계탕 먹잖아요. 겨울 버전. 이렇게 막 겨울철에 막 아이스 음료를 들고 내 손이 얼어서 막 이런 니트 색깔처럼 손끝이 보라색이 된다고 해도 내 목구멍은 절대 얼지 않는다. 이런 소신을 가지고 겨울에도 시원한 아이스 음료만 드시는 인싸분들이 대다수 가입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사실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영하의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얼죽아 회원분들 중에 변절의 길을 걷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막 갑자기 카페 가서 갑자기 막 따뜻한 아메리카노 시키시고 따뜻한 라떼 시키시고 심지어 막 카푸치노 이런 거 막 시키시고 그러시는 분들이 늘었는데요. 저도 얼죽아 정회원 중 한 명으로서 회원분들을 믿고 소신을 유지하면서 여름까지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얼죽아 알려드렸으니까 비슷한 파생 신조어 알려드려야겠죠? 첫 번째로 얼죽코, 두 번째로 더죽뜨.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들으시면서 나 알 것 같은데 얼어 죽어도 코코아 이러시는 분들은 네, 반성하시기 바라고요. 얼어 죽어도 코트의 축약어인데요. 결코 롱패딩 군단에 합류하지 않고 코트만 입고 목도리 두르고 장갑 끼고 그런 멋쟁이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합류하고 계시는 그런 단체라고 하고요. 더죽뜨란 무엇일까요? 더워 죽어도 뜨거운 물로 샤워. 한여름에도 찬물로 샤워 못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얼죽아, 더죽뜨 두 단체의 이중 가입 회원분들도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세 가지 신조어 알려드렸는데요. 얼죽아, 얼죽코, 더죽뜨 잊지 마시고 대화에 활용하셔서 인싸력 높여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얼죽아 동지 여러분들, 요즘 같은 날씨에 비록 맨손으로 들고 다니기 어려운 건 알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분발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